예, 주 이천십사 년 삼월 구일 예, 주일 저녁 예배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을 예, 상고해 보겠는데 바이블 스터디 하나님 말씀 예, 묵상하는 본문은요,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을 받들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예, 우리가 순종해 나가야 될 하나님 말씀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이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을 봉독했는데요. 여호와 닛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에, 바이블 스터디를 하겠습니다. 부제목은 가나안을 향한 출애굽의 여정으로 정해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뜻을 따라 살아갈 때에 출애굽의 여정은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이 실패하니까 부르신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과 새로운 언약을 또 맺게 되고 아브라함을 하나님 할아버지 늙은이 때 불러가지고 그 본토를 떠나서 하나님 지시하시는 땅으로 가라 했습니다. 그 거주하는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 지시하시는 가라 할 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고 히브리서의 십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뜻을 쫓아갔더만 하나님께서 내비게이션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길이 천국 가는 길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요, 죄를 이기는 길이요, 우리 인생이 승리하는 길이요, 여호와 닛시의, 여호와 닛시, 하나님 우리의 깃발 되신다는 그런 승리의 깃발을, 승리의 계승가를 부르게 되는 아브라함이었는데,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이제 그 자손들이 번창해서 야곱의 가족들 칠십 명의 가족들이 이집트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그 이집트에 들어가게 된 것은 입애굽이에요. 애굽, 애굽에 들어간다 하니까 말 그대로 출입한다. 들어갈 출자, 나갈 출자, 들어, 들어올 입자 해가지고 한문으로 우리가 출입구할 때 들어가는 문, 나가는 문이 된다 해서 출입문이라 합니다. 출입구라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후손들, 야곱의 가족들이 요셉이 이스라엘, 어, 이집트의 총리가 됐을 때 입애굽을 했어요. 그 이집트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야곱의 자손들, 요셉이 총리가 된 그 이집트 땅에 들어가는 것이 축복이고 은혜예요. 애굽 땅에 들어가는 것이. 왜냐하면은 칠십 명의 가족들로는요, 그 부족 국가도 아니에요. 시족 국가밖에 안 돼요. 시족이고 국가라 할 수도 없죠. 뭐 부족, 부족 단위도 아니에요. 그러는데 이 칠십 명의 가족들이, 예? 다른 민족한테, 다른 나라한테 멸망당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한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집트에 들어가는 거예요. 애굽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애굽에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어, 야곱의 자손들이 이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화되죠. 그래서 사기꾼이라는 이 야곱의 뜻이, 얍사바다라는 야곱의 뜻이 하나님의 황태자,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이스라엘로 됐을 때에 이 애굽, 애굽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렸어요. 그래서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이스라엘의 에, 이스라엘 나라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가족들, 아브라함의 후손 야곱의 가족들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살리고 이집트 땅을 이롭게 했기 때문에, 이집트에 너무나 큰 이바지를 했기 때문에 칠 년의 흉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민족을 경제난에서, 경제대공황에서 살렸어요. 그래서 바로 다음에 이집트의 총리가 됐는데 그곳에 들어가서 사백 년, 사백삼십 년의 세월이 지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번성하는 거예요. 너무나 번성하니까 이제 패권국가 이집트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너무나 강국입니다. 너무나 힘이 세고 너무나 강성하고 너무나 강국인데 겁날 것이 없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번성하니까 그 사람들이 위기감을 느끼는 거예요. 전에는 그 사람들 때문에 은혜를 느끼고 요셉 총리 대단하고 이집트를 구했다고 이랬는데 우리 애굽을 구한 요셉 총리라 했는데 그것이 이제 뭐 세월 지나니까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 지나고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이 지나버리니까 요셉이 누구냐? 저 이스라엘 사람들 누구냐? 정체성의 문제가 걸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정체성의 문제에서 이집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애굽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하면은 쿠데타를 일으키고 반역을 일으키고 다른 나라 연합군과 합작하면 우리를 집어삼키겠구나, 우리나라를 무너뜨려 버리겠구나, 그렇게 위기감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바로 왕에게 자꾸 부하들이, 신하들이, 장차관들이 권면을 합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들 가만두면 우리 절단납니다. 이래 돼가지고 얼마나 핍박을 강하고, 예? 저 신전, 이 피라미드 신전을 짓게 하고 살았는 사람들 십만 명, 이십만 명, 삼십만 명의 사람들이 노예처럼 비참하게 생활하면서 죽은 사람, 황제가 죽으면은, 바로 왕이 죽으면은, 파라오 왕이 죽으면은, 예? 살아있는 신인데 죽음을 견딜 수가 없으니까 불멸로 만들기 위해서 이집트의 피라미드를 만든 거예요. 살아있는 수십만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수십만의 사람들이 노예처럼 비참하게 죽은 예? 왕의 부활을 꿈꾸면서 피라미드를 만들고 강제 노역에 동원되고, 그리고 뭐 제목도 주지 않아요. 만들 재료도 주지 않고 그렇게 하니까 너무나 인생이 척박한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라 할 때 모세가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서 어안이 벙벙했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손을 안에 주머니에 넣었어요. 손을 옷 속에 넣으니까 또 빼보니까 문둥병이 바란 거. 아이고 하나님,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다시 집어넣으라 해서 집어넣었을 때 손이 여전하게 멀쩡하게 또 바뀐 거예요. 그러면서 또 지팡이를 던지라 해서 모세가 양치던 지팡이, 목축업하던 모세가 양치기 하던 모, 모세가 지팡이를 던지니 지팡이가 뱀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모세가 무서워할 때에 꼬리를 잡아라 해서 꼬리를 잡으면 다시 지팡이가 되어버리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확증하게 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럼 내가 갔을 때 하나님 뭐라 할까요? 했을 때 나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다. 야훼 하나님이라 하라고 그렇게 모세에게 하나님 가르쳐 주시면서 결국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바로는요, 파라오, 파라오왕, 바로왕은 마귀를 뜻합니다. 이집트 땅, 애굽 땅은 죄된 세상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무신론을 뜻하고 우상을 뜻하고 저주와 질병, 심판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가야 되는 거예요. 지옥 같은 이 현실에서, 죄된 이 현실에서, 하나님 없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있는 세상으로 무신론에서 유신론으로 가야 되고, 엄한 철학과 엄한 잡, 잡종교에서 진정한 종교, 진정한 신앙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 천국을 상징하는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되기 때문에 출애굽은 필연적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출애굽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모세의 영도하에, 모세의 지도하에, 또 여호수아의 장군의, 네, 총사령관 여호수아의 장군의 지도하에 수십만의, 몇백만, 한 삼백만을 잡고 있습니다. 삼백만 정도 되는 이스라엘 회중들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 여정에 있는 것이 출애굽의, 출애굽의 여정입니다. 그러는데 오늘 여호와 닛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이 출애굽하는 이 광야 생활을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이 설교할 때에, 산헤드린 앞에서 설교할 때에 구약 성경을 구구절절 풀어나가면서 설교하는 메시지에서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듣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울이어서 반대자로 들었을 때 이 메시지를 들을 때에 광야 교회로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가나안을 향한 출애굽의 여정을 광야 교회라고 표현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에도 일곱 교회를 보면은 완전한 교회는 없어요. 칭찬도 듣고 꾸중도 듣고, 칭찬 들은 교회는 핍박받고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 방법대로 사는, 예? 서머나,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서머나는 몰약처럼 쓰다 이거예요. 몰약처럼 쓰니까 죄질 시간이 없어요. 방황할 시간이 없어요. 북한의 교회, 지하교회를 말하는 지금 신이 보낸 사람, 예? 김인권하고 이렇게 주연 배우 해가지고 나오는 최선자 권사님도 나오고 이렇게 영화를 찍었는데 북한 교회에 대한 실상입니다. 신이 보낸 사람인데 지방에는 아직 빨리 오지 않아가지고 신이 보낸 사람은 하나님 영화가 빨리 안 보내주셔요. 많은 사람들이 단체 관람을 안 하니까 상영 롯데시네마에서 한번 잠깐 했는데 그때 우리 이금희 목사님하고 가려다가 놓쳐버리니까 신이 보낸 사람 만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국민일보 보면 서광숙 목사님이나 세련교회 소광숙 목사님이나 서울의 사랑의 교회 여기서 또 명성교회 김삼호 목사님 이런 분들이 광고를 그단하게 하단에 통광고를 해가지고 한국교회에 단체로 관람했으면 좋겠다고. 또 이 영국의 시사회도 했어요. 이 영화가 북한교회의 실상을 알린다고. 우리가 북한의 햇볕 정책을 펴주는 것도 좋지만 북한 인권에 대해서 심각한 인권 유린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국 교회가 도와주면서 이 부분에서 또 많이 정권에도 어필하고 북한의 지금 지하교회 사람들 너무나 어려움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대해서 우리가 자꾸 여론을 환기시키고 한국교회가 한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북한교회의 실상을 자꾸 우리가 말해야 돼요. 그래서 통일됐을 때 왜 우리가 어려웠고 아버지 탄광에 끌려갈 때 우리가 감옥에서 죽을 때에, 예? 우리가 고통당할 때 말 안 했냐 하면 우리가 할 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할 때 광야교회라 그런 거예요. 광야교회는 어려운 거예요. 광야교회는 몰약처럼 쓰고 빌라델비아 형제교회, 형제의 사랑, 뭐 사랑할 것밖에 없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물질도 쓸 시간도 없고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힘겨움이 있기 때문에 한국교회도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외적으로는 부유, 부유해졌습니다. 물질도 풍부하고 예배당도 크고 신학도 발달됐고 그러는데 한국교회가 너무나 지탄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천주교보다도 많은 구제와 헌금, 구제와 어려운 데도 돕고 고아원도 하고 양로원도 하고 어, 요양병원도 하고 많은 자선단체, 좋은 구세군도 있고 좋은 일들 많이 하는데 굿네이버스 또 뭐 컴패션 교회 쪽에서 이런 일들을 많이 하는데 교회가 교단주의로 많이 흘러가다 보니까 하나로 연합된 힘을 발휘하지 못하다 보니까 카톨릭이 엄청 많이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더 하나된 목소리로 다일 공동체, 다양함은 있지만 교파는 나눠졌지만 교단은 나눠졌지만 다양함 속에 일치라고 큰 뜻에는 하나의 일치를 이뤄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약간은 빗나가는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돌아와서 보면요, 오늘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는 여정에서 모세와 여호수아가 아론과 훌이 지도력의 부재라는 이 난제에 부딪힙니다. 백성들이 어려움 한마음 한뜻, 어려움 가운데 한마음 한뜻을 품고 합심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어려움을 이겨나가야 됩니다. 원망이 터져나오고 시험이 서로 시험에 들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서로 다투게 되고 마사 원망한다 다툰다 므리바 마사 다툰다 원망한다 이래가지고 그 지명이 되어버렸어요. 그 출애굽하는 여정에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여정에서 기쁨의 기념 에벤에셀 기념비가 세워지고 야곱의 돌베개처럼 야곱이 돌베개 자, 베고 자고 났을 때에 그곳에 하나님 천군 천사가 들락날 오르락 내리락 해서 어, 하늘에 야곱의 사닥다리, 하늘의 사닥다리고 예수님이 서 계신 그 장면을 보게 되는 그런 기념비적인 사건이 있어야 되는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험하고 다투는 문제가 있게 됩니다. 한국교회도 지금 얼마나 원망과 시험과 다툼과 건축 문제 때문에 어려움도 많고 서로 뭐 이단 시비에 걸려서 어려운 점도 많고 또 예? 이단 신천지가 파고들어서 어려운 점도 많고 그런 어려운 문제가 아니습니까? 또 내후외환의 문제에 부딪히는 거예요. 아말렉과의 또 전투가 있는 거예요. 원망, 다툼, 불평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물이 없다고 원망, 불평, 다툼하는 것이 십칠 장에서 일 절에서 칠 절 나옵니다. 근데 그 원망, 불평, 불만하는 것을 모세는 믿음으로 이겼어요. 기도로서 이겼어요. 신앙으로 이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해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해답이 있습니다. 인생은 답답하고 갑갑해도 하나님의 해답이 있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칠 장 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듯 너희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하나님의 기적의 현장에 있었던 그 지팡이를 지고 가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의, 권능을 상징하는 그 지팡이를 지고 가라 이거예요. 그것은 연약한 지팡이였고 무능한 지팡이였고 먹고 살기 힘든 지팡이였고 하루 한 끼 먹고 살면 잘하고 세 끼 먹으면 만족하고 그런 지팡이였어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할 때에 모세가 양치기 할 때 들고 있던 그 지팡이는 하나님의 기적의 지팡이가 됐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초라한 것을 들고 하나님께서 지, 모세의 지팡이처럼 들어서 주시면요, 하나님의 큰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지팡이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반석 위에 앞에 서라. 하나님 산 호렙산 앞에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 반석을 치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반석을 치고 명령을 하니 물이 터져 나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그래서 이 지도력의 부재의 문제에 부딪혔을 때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내후 외환 중에 내후는 해결된 거예요. 근데 외환이 있는 거예요. 어려운 또 바깥에 환란이 있는 거예요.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나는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테니까 여호수아 장군, 이스라엘 병사들을 데리고 노인들과 연, 연약한 유, 유아와 유치들을 저 뒤에 두고 힘있는 청년들, 청장년들을 데리고 가서 아말렉을 무찌르시오. 나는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서 내일 기도하리다. 이래서 모세가 아론과 훌의 수행을 받으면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세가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든 손을 들고, 예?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손을 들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기도하는데, 기도하면은 막 여호수아 장군이 아말렉을 무찔러라 하면서 칼날로 이기는데, 모세가 손을 내리기만 하면 또 아말렉이 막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칼로 죽이고 피, 피 비린내 나는 전투가 치열한 거예요. 그랬을 때에 모세가 잘한 것은, 여호수아가 잘한 것은 현장을 지키는 거예요. 모세는 기도의 현장을 지켰고, 합심기도, 중보기도의 현장을 지켰고, 예? 여호수아 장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투의 현장을 잘 지켰어요. 자식이 군에 가서 열심히 전투하고 훈련받고 기도할 때, 저 훈련받을 때, 군무에, 군인의 업무에 임할 때에 어머니는 새벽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집회에 가서 기도도 하고 교회 공적 예배를 드리면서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수요 예배, 금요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예? 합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어려움이 무사히 넘어갑니다. 어려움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기도가 너무나 큰 거예요. 기도할 때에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옥좌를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 권능의 자리를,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것은 지성이면 감춘이라는 말처럼 하늘을 움직이는 것은요, 기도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권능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기도하는 것이고 합심 기도하는 것이고 합심으로 기도하고 지도자가 뜻을 세우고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백성들은 삶의 치열한 현장을 지켜야 돼요. 목사님이 어떤 한 해의 표를 걸고 나갈 때에, 교회를 이끌어 나갈 때에 성도분들은, 중직자들과 평신도들, 성도분들은 합심해서 현장에, 전도의 현장에, 또 삶의 현장에서, 가게에서, 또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또 자기의 주어진 환경에서 일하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목사님의 기도의 힘 때문에 어려움이 넘어가고 남을 돕게 되고 복음을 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 장군이 현장을 지켰습니다. 전투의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여호수아 장군은 이기게 됩니다. 모세가 합심기도하는 거예요. 중보기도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와 닛시의 승리의 깃발을 들게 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오늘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모세가 제단을 쌓았습니다. 한국교회 예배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공예배를 드려지고 새벽기도가 드려지고 저녁예배가 드려지고 합심기도가 드려지고, 예? 집회 현장에 앉을 자리가 없어서 미어 터지고 이런 역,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남북한 통일될 때, 복음으로 통일될 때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통일될 때에 그 정치적인 경제적인 군사적인 통일만 아니라 민족적인 통일만 아니라 복음 안에서 통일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의 손 안에서 두 막대기가 합쳐진 구약 성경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남북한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 권능 안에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통일이 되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이 한반도의 번영이, 예? 아시아를 동북아를 살리게 되고, 음? 유럽과 남미와 북미와 오세아니아와 오대양 육대주를 살리게 되는, 지구촌을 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 우리는 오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여호와 닛시, 하나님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 되신다. 하나님 우리 인생으로 승리하게 하신다는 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만드는 차가 에쿠스입니다. 에쿠스가요, 개선장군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모두 다 자동차에 에쿠스라는 남바를, 저 엠블럼을 달아야 돼요. 내 차는 마티즈인데요. 내 차는 티코인데요. 그래도 달아야 돼요. 뭐냐? 하나님이 우리의 에쿠스 개선장군이 되게 해주신다 이거예요. 제네시스라는 차 엠블럼을 다 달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의 창조의 근본이시다. 창세기가 제네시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근본이시다. 하나님 우리의 시작이시다. 하나님 우리의 알파와 오메가시다. 그러니까 제네시스가 되고 에쿠스가 되고 또 예? 저기 상용차에는 또 chairman이 나와요. Chairman, 의자가 체어입니다. Chairman은요, 최고 높은 씨이오 회장님을, 그 기업의 사장님을, 가게의 사장님을, 집의 가장을 chairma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심되는 인물이 chairman, 회장님이 chairman인데 의자에 앉아있는, 하나의 의자에 앉아있는 왕이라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대장이라는 뜻인데 우리는 chairman을 타고 하나님의 승리의 개선가를 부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케이쓰리는요, 크라투스예요. 라틴어로 지배한다, 통치한다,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우리 언약의 이금희 목사님 차량이, 우리 굿뉴스 울산 차량이 케이쓰리입니다. 기아가 아시아에서 가능하라, 아시아에서 일어나라 이 뜻입니다. 한국 땅에서 일어나고 아시아에서 일어나고 지구촌에 나가서 복음 전하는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어, 여호와 닛시 승리의 깃발을 다 흔들게 되는 올 한 해 여러분 축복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